안녕하세요, 아론킴입니다. 오늘은 볼 포지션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골프에서 스윙도 중요하지만 볼 포지션도 그만큼 중요합니다. 볼 포지션 때문에 타점, 구질, 시작 라인, 날아가는 라인이 다 볼 포지션에서 나옵니다. 우리 미국이든 한국이든 볼 포지션을 똑같이 배웠습니다. 스탠스로 웨지는 딱 여기 스탠스의 중간, 칠 번 아이언 정도는 중간보다 약간 왼쪽, and 드라이버는 왼쪽 힐 안쪽 끝, 이렇게 배웠죠. 근데 그렇게 하시면 문제는 웨지를 웨지, 아이언, 드라이버, 스탠스 넓이가 다 틀립니다. 그러면 웨지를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놓으면, 그러면 조금만 넓게 쓰시면 볼 포지션 중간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러시지 마시고 심플하게 셋업 할 때 중간 가슴, 여기 상체 중간 체스트가 웨지고 왼쪽 겨드랑이 드라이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가 웨지로 셋업 하시면 그러면 구 번, 팔 번, 칠 번, 음, 육 번 이렇게 올라가시면 드라이버까지는 왼쪽 겨드랑이 끝 하시면 스탠스 좁든 넓든 볼 포지션은 안 바뀝니다. 그러면 훨씬 더 consistent하게 맞을 수도 있고 편하게 걱정 없게 칠 수 있습니다. 그럼 손세원 선수와 함께 볼 포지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손세원 선수 볼 포지션 보시면 딱 맞습니다. 일단 웨지 치니까 스탠스가 제일 작아요. 작은, 작아도 버튼, 버튼, 가슴 중간에 딱 공 있죠. Now, 아이언은 웨지보다 조금 스탠스가 넓어지니까 가슴보다 약간 왼쪽에 있으면 됩니다. 보시면 중간 가슴보다 약간 안쪽에 있죠. 마지막으로 드라이버.
드라이버는 스탠스가 제일 넓어요. 넓으니까 왼쪽 겨드랑이 밑에만 있으면 됩니다. 오늘은 볼 포지션을 배웠는데 연습장에서 오 분씩만 연습하시면 임팩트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